호라깃갓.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이 절. 브네야아간에 떠나 호라깃갓에 진을 치고. 호라깃갓은 제이십팔 차로 진을 친 장소입니다. 호라깃갓의 뜻은 깃갓의 동굴 혹은 깃갓의 구멍입니다. 림마, 가데스에서 광야 사십 년이라는 징벌을 받고 열네 번째 진친 곳으로 가데스 바네아의 끝에서 남동쪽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와디 카다킷에 있던 샘으로 추정됩니다. 호라깃갓에는 많은 동굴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호라깃갓은 신명기 십 장 칠 절에 굿고다와 같은 지명입니다. 굿고다는 꿰뚫다, 스며들다라는 뜻의 가다드에서 유래하여 물이 많은 곳 또는 갈라진 틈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호라깃갓은 동굴이면서 물이 많았던 곳으로 추정됩니다. 모세롯과 브네야아간을 지나 꼬불꼬불한 길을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많이 겸손해지고 낮아졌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동안 짧은 거리에서 꼬불꼬불 방황했지만 이제 브네야아간에서 발행하여 상당히 먼 길을 걸어서 호라깃갓에 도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 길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을 물이 많고 안전한 호라깃갓으로 인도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굴은 사람들에게 안전하게 숨을 수 있는 피난처가 되어줍니다. 다윗도 사울왕의 학정을 피해 아둘람 굴에 숨었고 엘리야도 이세벨을 피하여 호렙산의 한 굴에 들어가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확실한 동굴 곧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시편 삼십이 편 칠 절 말씀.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셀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